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컬크루당의 좌지영.
최성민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대덕구에 있는 민들레 의료복지사회적협동조합의 나준식 원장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원장님, 배가 아파요.
네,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들레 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 지금 진료를 맡고 있는 원장이고요. 내과 전문입니다. 나준식입니다. 그리고 민들레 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에서는 지역사회 통합돌봄을 위한 통합돌봄 사업본부 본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냥 듣기에도 일반적으로 진료를 하시는 일반 의사분들이랑은 굉장히 다른 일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일에 종사하시게 되셨을까요?
그냥 계속 어떤 흐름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갑자기 새로운 일을 하는 것은 아닌 것 같고, 저의 느낌으로는 학생 시절부터 좀 더 이렇게 사회적인 문제라든가 뭐 의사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뭔가 의사가 지역사회 혹은 이 필요로 하는, 의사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런 고민들이 있었던 것 같고, 뭐 이제 학생 시절엔 그런 것들이 이제 학생운동이라는 영역에서 일어났다면, 이제 의사가 되고 사회에 나와서 역시 또 그런 고민을 하다 보면 그냥 뭐 개인 사업을 하든지 어느 병원에 소속돼서 개인 의사로 살아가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다고 느낀 거겠죠. 그래서 계속 어떤 그런 일들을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을 찾거나 만들거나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의사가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더라. 그리고 의사 한 사람이 뭔가 조금만 자기 자리를 내어주거나 시간을 내어주면 훨씬 많은 일들이 될 수 있다. 이런 경험들을 하면서 이렇게 온 것 같아요.
이제 이 영역에서 활동하는 게 모든 사람에게 이해받을 수도 없고 이제 스스로 설명하기에도 굉장히 어렵잖아요. 어떻게 일을 하면서 그런 경우는 별로 없으셨어요?
굉장히 많았죠, 처음에도. 특히 이제 의료생협 처음에 만들 때도 2002년이었잖아요. 시작한 게. 근데 2001년에 이제 의료생협을 만들자라고 서로 몇 사람이 결사를 하고 이제 사람들 규합해 나가야 돼. 이 일에 동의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조합원으로 적어도 300명 이상의 조합원을 만들어야 되고, 이제 그래서 사람들 소개받아서 이제 점심때마다 이제 시간 내서 이렇게 만나고 하는데, 이게 어떤 일인지를 설명하는 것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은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무엇인가가 있잖아요.
조합원분들은.
당시에는 아무도 존재하지 않는데 상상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의사와 지역 주민이 함께 의료기관을 만들어 같이 운영할 수 있고 그 의료기관을 이런 방식으로 운영할 수 있다. 뭐 등등등등등. 그러면서 이제 그걸 통해서 뭘 할 수 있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데 사람들이 당시에 갖고 있던 의료기관 의사에 대한 생각은 그게 아니니까 그런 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럼 그건 누가 하냐, 뭐 그럼 그 사람 어떻게 먹고 사냐, 뭐 등등 상상을 잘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어려웠죠. 좀 돕고 함께 잘 살기 위해서 함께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뭐 하는 거다. 그렇게 설명하면 또 대부분 이해하죠.
이게 사회적 경제다.
네네네. 그러니까 경제란 말이 들어서 사람들이 굉장히 경제는 좀 경쟁적이라는 것이 좀 있잖아요. 누군가가 차지하면 누군가는 잃어야 되는 약간 이런 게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원하는 사회는 그런 거 아니다. 뭐 어쨌든 서로 좀 나누고 같이 잘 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다. 뭐 그렇게 접근을 하면 이제 대부분 이해는 하지만 이렇게 용어로 이제 설명을 하면 쉽게 이해하기는 어렵죠.
활동할 수 있게 원동력이 되었던 것들은 뭐가 있었을까요?
제일 이제 뭐 가장 우리가 가장 힘들었던 시절, 뭐 민들레 입장에서 보면은 뭐 그것이 또 저에게도 가장 힘든 시기였긴 하지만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행정 처분을 받거나 뭐 병원이 문을 닫게 되거나 뭐 이런 일들이었는데, 이제 그 일은 뭐 많이 알려져 있지만 그 일들을 통해서 오히려 더 얻게 된 것은 아, 진심으로 사람들이 이 일을 지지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분명히 잘못을 저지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 몰라서이기도 하고 뭐 이 제도나 법을 잘 몰라서 어쨌든 우리가 뭐 이렇게 뭔가 해서 그런 것들이 누적돼서 문제가 돼서 너 이제 행정 처분을 받은 건데 그것을 굉장히 뭐 의도적으로 누군가가 그렇게 해서 이익을 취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그 이익이 누구 개인에게 돌아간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조합원들이 오히려 그런 상황에서 괜찮다. 그래서 뭐 이해해주고 오히려 이렇게 지지해주는 것들이 이제 굉장히 기억에 남고 결국 그런 것들이 이제 여러 어려움들을 이기는 큰 힘인 것 같아요.
그러면 요즘 최대 관심사는 무엇이세요?
일이죠. 그래서 지금 <laughs> 민들레에서 하고 있는 일들 중에 네, 주간보호센터를 이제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됐는데 아무튼 이제 행정적으로 이게 빨리 이제 인가를 받아서 정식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 문제가 뭐 여러 가지 행정적인 어려움들이 있어서 뭐 그런 일들이 지금 제일 관심사. 빨리 해결이 돼서 빨리 어르신들을 이제 우리 주간보호센터 모시고 우리가 원하는 시간들을 보냈으면 좋겠는데 이제 그게 아직 잘 안 되는 것이 제일 관심사죠.
그럼 이쯤에서 저희가 사전에 그 본부장님, 원장님을 상징할 수 있는 어떤 물건을 가지고 와달라고 요청을 드렸어요.
네, 고민을 좀 했어요. 아주 심각하게 고민을 좀 했죠.
네.
그래서 이제 뭘 가져가야 되지? 나를 상징하거나 내가 이게 가장 소중하거나 이런 건 무엇일까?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떠올려 봤어요. 근데 다 만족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뭔가를 이제 가져온 거죠. 그래서
뭘까요? 뭐일 것 같아요?
뭐 흔히들 청진기 이런 걸 상상하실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꺼내드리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꺼내드리려는 거죠.
주사가?
저의 심장이죠. 뭐 내 사랑이기도 하고 그것이 그냥 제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고 저를 가장 상징할 수 있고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저를 가지고 온 거죠. 저의 겉은 보이니까 안 보이는 뭔가를 보이고 싶은데 네, 방법이 없네요.
네. 네.
그래서 저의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마음을. 앞으로의 계획은 어떠신지 민들레 의료사역과 아니면 이제 나준식 나 스스로의 삶을 살아가는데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저는 뭐 계획이라고 뭐 미래에 뭔가 이렇게 정해놓은 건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예전에 뭐 그래도 뭔가 자꾸 이렇게 물으면 어쨌든 전 민들레와 끝까지 함께 하는 게 이제 저의 가장 큰 계획 중에 그나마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내가 여기 떠날 생각은 없으니까 여기서 내가 일할 것이 있다면 계속 할 거고 뭐 자원활동 뭐 어떤 형태로든 간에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하다가 뭐 꼭 쓰러져서 죽든 뭐 아무튼 마지막까지 여기서 피해를 주면 안 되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하고 싶다 그런 정도고 구체적인 뭐 이런 계획 같은 거는 없어요.
네네네.
물론 이제 좀 단기적으로 보면 내년이나 이렇게 이제 좀 민들레가 좀 대덕구를 벗어나서 다른 지역에 조금 더 확장돼야 된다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는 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에게 혹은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
아니면 저희나 아니면 지금 사회적 경제에서 이제 활동하고 있는 젊은 활동가 분들이나 아니면 종사하고 계신 분들.
글쎄요. 이제 저의 경험으로 봐서는 이게 제일 좋은 건 아니에요. 그죠? 제일 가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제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이제 2004년, 5년 이때 겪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 만나면 하는 게 의료생협이 최고 아니다. 왜냐면 그 당시에 의료생협과 나는 거의 동일했거든요. 그러니까 의료생협이 욕먹으면 내가 욕먹는 거고, 이게 무너지면 내가 무너지는 걸 생각했던 거고. 근데 이제 그런 시기를 지나고 보니까 그게 전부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게 반드시 최고는 아니에요. 그래서 각자가 정말 원하는 혹은 추구하는 어떤 것이 있다면 그냥 해가고, 그래서 이 일이 굉장히 가치 있고 뭐 가치지향적이고 또 뭔가 지역사회나 이웃에게 도움이 되고 나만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일이니까 계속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것이 전부가 아니다. 그리고 이게 최고가 아니다. 그럼 뭐냐? 뭐 하여튼 스스로 찾아야겠죠. <laughs>
그러면 저희 민들레 의료복지사회적협동조합 나준식 원장님의 인터뷰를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진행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지영쌤?
네. 저는 이게 역사 속에만 들어보던 원장님 직접 뵙게 돼서 재밌었어요.
네.
네.
저는 제가 사회적 경제 일을 하지 않더라도 대전의 어느 곳에 있어도 원장님을 기억하고 만나러 올 수 있겠다. 오늘 이제 그 정도의 믿음이 생겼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저희 로컬크루당의 좌지영
네, 최성민이었습니다.
좋아요랑 눌러주세요.
구독.